했는데 있긴 있어. 아, 에이아이가 개편돼가지고 키가 필요 없다는 거였구나. 나, 나 월 이. 어, 백구십은 안 넘는데? 네, 아니 이게 그렇게 좋다면서요. 아, 그래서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. 까비. 얘가 문제가 아니라 풀백을 바꿔야 돼요. 급여가 하나 모자라가지고 일 모자라서 풀백을 내려야 되는데 그걸 <laughs> 야, 못 정해가지고 예, 헨리 쓸까 했는데 헨리 써볼 걸 그랬나? 아, 근데 헨리 스탯 저건데 발이 이야. 발이 이는 선 넘은 거 아니야? 풀백에 상관없나? 제 팀입니다. 잉글랜드 이십칠 조 칠천아. 오, 많이 올라왔는데? 뭐야? 개꿀? 많이 올랐잖아.
개빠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응!
저도 리버풀로 팀갈했어요.
빠브님 아이디가 뭐지? 이 풀백을 내려야 돼요. 디닌도스 쓰려면. 테이크. 테이크 빠브. 아니네. 테이크 개빠브? 아하. 어, 왜, 왜 없지? 아, 여기 있지롱. 위에 있지롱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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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속 중인지 몰랐어. 아이, 몰랐어. 오해하지 말고. 사십이 조. 나도 사십이 조. 오, 샤키리 얘 빠른 애 아니야? 오. 짜버풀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감성, 감성인 거겠지? 리트마넨. 사 조. 우와. 오. 장단점이 있구만.
떠나? 어디가? 나 이거 그 집중훈련 한 게 반영된 건가? 아, 그러네. 아니, 리트만은 좋아 보이는데? 리트만은 좋아 보이는데? 어, 그니까 스탯이 완전 좋은데? 어, 왜 이렇게 남의 팀이 탐나는 거야? 어, 조콜. 내 조콜은 짭이구만. 어, 어, 좋다. 우와. 육 조? 근데 얘가 육 조만큼이나 해? 윙에 육 조? 근데 뭐, 부담가치가 워낙 높으니까. 육 조만큼이야, 이거? 그쵸? 근데 육 조는 안 보이는데? 이 조는 그냥 돈 모아놓고 나중에 팀가할 때 쓰자. 그거밖에. 얘, 얘는 슈지 왜 이렇게 안 좋니? 그냥, 아, 근데 속가가 되게 높다. 아, 첼시 프리미엄이야? 첼시? 아, 네, 육 조 싸먹었는데?